안녕하세요. 로하랑입니다. 날씨가 아직 많이 덥기는 한데요. 그래도 여름 옷들은 또 많이들 그동안 사시고 해서 저희 가을 신상 오늘부터 조금 천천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상품은 예쁜 청남방, 또 그 안에 깔끔한 티셔츠랑 아주 데일리로 입기 좋은 바지 세트에서 가을 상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가을에 잘 어울리는 청남방 신상입니다. 소재는 면이고요. 칼라는 요 약간 진청 칼라 한 가지 칼라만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오부터 칠십칠 분들까지 입으실 수 있는 프리 사이즈고요. 가슴 반품이 한 오십육 정도 나오니까 칠십칠 분들까지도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기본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정하고 깔끔한 기본 스타일인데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포켓에 스티치랑 자수 스티치를 넣어서 포인트감을 조금 살려준 스타일이고요. 또 얘가 이쁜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프린트로 덧대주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 이런 디테일감이 옷이 굉장히 엣지 있어 보이고 아주 예뻐 보이는 그런 상품입니다. 이런 거는 활용이 참 좋아서요. 안에 면티 입으시고 아우터처럼 걸치기도 굉장히 좋고요. 니트랑 레이어드에도 너무너무 예쁜 상품이라서 요거는 꼭 챙겨서, 어, 데려가 주시면 아마 잘 활용하실 수 있는 상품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원단 자체 소재감이요. 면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빳빳하고 고시감이 있는 게 아니라서 입었을 때 착 감기는 느낌도 아주 예쁘게 입었을 때 핏도 아주 예쁜 상품입니다. 뒷모습 볼까요? 뒤도 그냥 뚝 떨어진다기보다는 이렇게 스티치 마감으로 아주 예쁘게 잘 만든 상품이라서 가을 신상 첫 번째 상품으로 추천드리는 청남방입니다.
네, 가을 신상 반팔 티셔츠입니다. 아직 날씨가 더워서요. 긴팔 티보다는 이런 가을 신상 티 구입하셔서 또 새로운 느낌으로 입으셨다가 어, 요거 이너로 입으셔도 굉장히 레이어드해도 예쁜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름은 홀스티인데 보시면 앞에 화이트 칼라, 뒤에 블랙 칼라, 그래서 칼라 두 가지로 나오고 있고요. 소재는 면 스판 소재입니다. 원단감이 굉장히 좋아요. 완전 약간 쫀쫀하다는 느낌이 들면서 부드럽고 가벼운 그런 깔끔한 티셔츠인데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비딩 장식으로 귀엽게 또 심심하지 않게 마크가 싹 들어가 있어서 한눈에 싹 봐도 깔끔하고 예쁜 상품입니다. 보시면 소매 기장 요 정도 떨어지는데 요건 딱 정핏이에요. 어깨에서 딱 떨어지는 정핏이어서 호불호 없이 깔끔한 티셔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데려가시면 아주 예쁘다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저는 요 티를 가을에 점퍼라든가 가디건 아니면 남방 안에 레이어드 할 때 너무 예쁘게 활용이 잘 되더라고요. 블랙 컬러도 굉장히 깔끔해요. 이렇게 보시면 하얀색으로 이렇게 비딩 작업이 들어가서 심플하게 입기 좋은 신상 티셔츠입니다. 네, 가을 기본 바지로 추천드리는 밴딩 배기 바지입니다. 앞에 베이지 칼라, 뒤에 브라운 칼라, 그래서 칼라감에서 굉장히 가을가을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바지인데요. 소재는 폴리 스판 소재입니다. 살짝 무게감이 있고 바스락바스락 하는 느낌의 폴리 스판 소재고요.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그래서 오, 육, 육, 칠, 칠 정 사이즈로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허리가 이렇게 밴딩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아주 편안하고요. 배 부분이라던가 힙선 부분 같은 데가 붙지 않으면서 굉장히 편하게 떨어지지만 자칫 이런 밴딩 바지가 너무 핏 자체가 안 예쁜 경우가 좀 있는데 얘는 아주 날씬해 보이는 기본 핏이면서 폭 자체가 너무 좁지 않게 요새 트렌드에 딱 맞게 잘 나온 그런 바지입니다. 이렇게 배 중간에 절개를 둔 디테일이 보이시죠? 이런 것과 보시면 포켓 부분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밑단에 이런 절개 포인트를 또 이렇게 주었어요. 요거는 칼라 두 개가 다 예쁘네요. 그래서 요거는 칼라별로 이렇게 주문하셨다가 가을 옷들하고 코디하실 때 같이 코디를 하시면 백 점짜리 진짜 제가 입어보고 요거는 너무 예뻐서 정말 정말 강추드리는 상품입니다. 핏도 편한데 이게 소재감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요런 바삭, 바스락바스락하는 소재가 약간, 어, 굉장히 좀 저렴해 보이는 것들도 있는데 요거는 아주 소재감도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요거는 아마 제가 가을 내내 매장에서 저희 단골분들한테도 굉장히 추천드리면서 자신 있게 팔 수 있을 그런 상품일 것 같습니다. 브라운 초콜릿 컬러도 너무 예쁘죠? 가을이라 그런지 올해는 브라운 컬러가 계속 눈에 가더라고요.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모습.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지금부터 가을까지 입기 좋은 그런 카라 폴리 블라우스입니다. 이렇게 브라운 바지랑 가을가을한 컬러감을 살려서 입으시면 너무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추천 상품입니다. 네, 이 상품 호불호 없이 손님들 다 좋아하시는 카라 티 블라우스입니다. 앞에 블랙 칼라, 뒤에 베이지 칼라, 그래서 기본 칼라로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감 프리 사이즈로 오십오 분들부터 칠십칠 분들까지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작지 않은 사이즈감입니다. 앞에는 이렇게 보시면 저희 블라우스 소재 아시죠? 이렇게 찰랑대는 폴리 블라우스 소재고요. 뒤쪽은 면 스판 소재예요. 텐션감 좋은 면 스판 소재여서 입으시면 핏도 굉장히 날씬해 보이면서 요 카라 덕분에 단정한 느낌까지 나는 그런 디자인의 상품이에요. 그래서 외출용으로 그냥 가볍게 하나 입으시기도 너무 좋고요. 정장 바지랑 입으시면 출근룩으로도 제가 정말 강추드리는 그런 상품입니다. 가격도 삼만 원대에서 삼만 구천 원이라 요거는 정말 가성비가 좋으실 거예요. 크게 유행 타지 않는 요런 기본형이 데일리로 정말 잘 입어지잖아요. 거기다가 앞쪽에 요렇게 반 오픈 형태로 단추로 이렇게 포인트를 또 줘서 깔끔한 느낌이 나는 그런 티 블라우스입니다. 소매는 면 스판 소재예요. 바느질도 잘 돼 있고요. 두께감도 두껍지 않아서 지금 가져가셔서 가을까지 연결해서 입으시기 좋고요. 요거 이너로 들어가도 두껍지 않기 때문에 아마 잘 활용이 될 그런 상품입니다. 밑단도 이렇게 시보리 처리가 잘 되어 있어서요. 뚝 떨어지는 개념이 아니라 살짝 바지에 맞춰서 시보리로 잡아주기 때문에 좀 짧게 연출하셔도 예쁜 디자인이에요. 뒤에는 기본형으로 소재감만 달리 이렇게 나왔네요. 밝은 베이지 컬러도 조금 화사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 어두운 바지 입으실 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컬러감입니다. 네, 컬러감이 아주 예쁜 신상 부클 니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신상 부클 니트 앞쪽에 아주 쨍하고 색감이 예쁜 블루 컬러, 베이지 컬러, 카키 컬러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거 그냥 무지의 기본 니트이기 때문에 하의류 타지 않고 스커트랑 입으셔도 너무 예쁘고 통바지랑 코디를 해도 굉장히 예쁜 니트입니다. 소재 자체는 면 소재예요. 그래서 약간 도톰한 느낌의 면 소재면서 넥선을 이렇게 보트넥이라고도 하는 요 입술 넥으로 뽑았기 때문에 옆쪽으로 이렇게 조금 긴 스타일의 넥선이에요. 그래서 요런 거는 입으시면 조금 여성, 여리여리 여성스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넥선인 것 같고요. 소매는 짧지 않은 오부 소매 기장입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인데요. 한 날씬 칠십칠 분들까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입었을 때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 넥선 자체가 예뻐서 이렇게 보트넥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가을 신상 기본 니트입니다. 크림 베이지 컬러예요. 가격도 요게 다 국내 생산 제품인데 가격도 삼만 구천 원에 예쁘게 나왔고요. 퀄리티 좋으면서 핏 자체도 예쁘기 때문에 좀 멋스러운 느낌의 기본 니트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네, 가을 신상 반팔 티셔츠 앞에 나염이 너무 예쁘게 들어간 신상 티셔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을 신상 나염티입니다. 반팔 티셔츠인데 요거는 구입하셔서 지금 입으시다가 나중에 가을에 이너로 넣으시잖아요. 그러면 요 앞에 나염 포인트가 굉장히 예쁘게 코디하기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활용도가 아주 좋은 상품이고요. 앞에 화이트 칼라, 가을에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브라운 칼라, 그래서 칼라 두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소재는 면, 폴리, 스판 소재고요. 사이즈 프리 사이즈로 오부터 요거 칠십칠 분들까지도 잘 맞으세요. 작게 나온 스타일은 아닙니다. 보시면 딱 기본형, 어깨 딱 떨어지는 기본형 반팔 티셔츠면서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옆트임이 있어요. 저는 옷 입을 때 이렇게 옆트임 있는 거 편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이게 딱 예쁘게 잘 나왔고, 소재 조금 보여드리면 소재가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냥 면티가 아니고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어서 요거 거의 브랜드스러운 퀄리티에 가까운 그런 상품입니다. 라운드 기본 넥이에요. 얘 포인트는 아무래도 요 나염이겠죠. 나염 칼라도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왔고 디테일 하나하나가 완전 예쁘게 나왔어요. 그죠? 화이트 칼라야 뭐 시원하고 깔끔한 기본 칼라고, 저는 요거 브라운 칼라 아주 매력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을에 베이지 바지라던가 그런 거랑 코디하시면 청바지하고도 물론 예쁠 거고요. 아주 고급스러운 잘 나온 티셔츠입니다.